오늘은 간단한 버섯전 할게요. 그냥 반찬 없을 때 전 부쳐서 반찬 하셔도 되고 식사하셔도 되고 하는 건데, 느타리 버섯 사셔서 이렇게 손으로 쪽쪽 찢으세요. 너무 크면은 전 부칠 때 막 삐져나오니까 이렇게 조금 찢으셔갖고, 버섯은 웬만하면 물 씻지 마시고 그냥 찢으셔도 돼요. 물 묻히시면 숨이 죽어서 전이 잘 안 되거든요. 이거 그냥 쓰셔도 되고, 조금 크다 싶으면 이렇게 가위로 잘라 주셔도 돼요. 야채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야채 조금 넣을게요. 야채는 조금 다 잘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버섯하고 계란하고 밀가루에 붙지, 안 그러면 야채가 자기 혼자 다니니까 잘게 쓰시고, 이렇게 당근 같은 거 있으시면 색깔이 좀 예뻐야 돼서 이렇게 넣는 거고, 야채 같이 먹어야 돼서 당근 애기들 싫어해도 당근 넣어놓으면 같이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잘게 치세요. 골라낼 수 없게. 어른들 같은 경우는 청양고추 있으면 넣으셔서 같이 매콤하게 넣으셔서 술안주 하셔도 되고 하니까, 어른들 같으면 고추 넣고요. 애기들은 고추 빼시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버섯에 넣고요. 여기다가 저는 밀가루를 먼저 조금 묻혀요. 얘에다가 밀가루를 조금 요렇게 요렇게 버무려. 그리고 나서 계란을, 부침가루를 써서 특히 간을 많이 안 할 건데, 부침가루를 안 쓰실 거면 소금으로 간을 조금 하셔야 돼. 이렇게 섞으시면 노랗게 돼요. 그러면 요거를 그냥 부치시면 되거든요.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시고 식용유 넉넉하게 두르시고 한 숟가락씩 그냥 똑똑 떠서 부치시면 돼요. 그냥 느타리 없으면 팽이버섯 하셔도 되고 표고버섯 하셔도 되고 이렇게 좀 조그만하게 부치시면 돼요. 간단하게 그냥 있는 야채 대충 넣어서 그냥 버섯 넣고 이렇게 전 부치시면, 모양 크게 하셔도 되고 작게 하셔도 되고 그냥 편하신 대로, 해물 있으면 해물도 넣으셔도 되고, 햄 같은 거 애들 좋아하면 햄 같은 거 넣어도 부치셔도 돼요. 누구나 다 쉽게 해 드실 수 있는 거라, 계란만 있으시면 다 해 드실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노릇노릇 해주시면 그냥 다 된 거예요. 간단하게 전 부쳐서 드실 수 있어요. 버섯전.